더 뉴 티볼리네요.
이 차량은 시, 그냥 새 차라고 보셔도 될 만큼 이제 뭐 만 사천 킬로미터 탔고 지금 일 년 됐어요.
네. 아. 네.
예. 이 차량 같은 경우 신차 대비했을 때 한, 한 사백만 원?
네.
사백만 원 정도 떨어졌어요. 그냥 일 년 지나서 사백만 원 싼 차 사면 돼요.
음. 네.
제, 제조사 보증 다 남았고 앞쪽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체는 한 번 있어요.
네. 음. 네. 네.
근데 그거는 정말 문제가 될 건 없어요.
음.
뭐 범퍼 수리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본네트하고 이런 거 다 살아있어요. 옵션적으로도 브이쓰리라서 기본적인 옵션들은 어느 정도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단순 수리 사실 걱정하실 수 있는데 단순 수리해서 사실 더 떨어진 겁니다.
네. 맞습니다.
네, 신차, 신차 사실 때 뭐 할인 받는다고 사백만 원씩 깎아주진 않잖아요.
네. 그쵸.
예, 일 년 지났다고 해서 사백만 원 안 떨어집니다.
네. 네. 네.
앞쪽에 서포트 한번 교체됐기 때문에 음, 한 사백만 원 차이가 좀 난다 보시면 돼요.
네.
아까 그 멤버 수리된 거 그 정도는 아닙니다.
네.
네, 진짜 말 그대로 서포트만 이제 교체가 됐는 거라서 가격적으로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거다 보시면 돼요.
음.
신차 대비했을 때는 진짜 쌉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맞습니다.
네, 관리가 워낙 관리라기 할 시간이 없었죠.
네.
이전에 일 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신차 대비 이십 퍼센트나 감가되어 있는 차량이고, 뭐 열선, 통풍 시트, 뭐 차선 이탈, 순정 내비게이션 이런 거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네.
예,
네. 맞습니다. 진짜 이천이십사 년식 신차급의 소형 에스유브이 티볼리인데요. 이제 금액적으로도 정말 매력 있는 게 단순 수리를 내가 조금 감안한다면 사백만 원의 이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이 점만 좀 보신다면은 금액적으로 신차 살 바에야 이 차를 사겠다, 요렇게 좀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제조사 보증 당연히 남아 있고요.
맞아요.
지금 그냥 이거는 뭐 신차급의 신차예요. 그래서 뭐 컨디션 부분 또한 말할 두말 할 것 없이 너무너무 좋은 상태다라는 말씀 또 드리고 싶고요. 또 지금 연식 대비 주행거리 당연히 짧죠. 지금 뭐 연식이 이천이십사 년식이기 때문에 주행거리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지금 이 차는 정말 신차급의 신차다, 나는 신차급 찾는다 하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당연히 하, 당연히 한 분이 타셨던 거니까 뭐 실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컨디션이 뭐 안 좋거나 이런 건 없고요.
네.
이 차량 전차주가 경기도 분이셨습니다. 경기도 분인데 뭐 하체 부식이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네.
예, 저희 쪽 갖고 왔을 때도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다 보니까 아마 갖고 가셔서 뭐 이상 있다 하면은 그냥 쌍용 가십시오.
네. 네.
쌍용 가시면 공짜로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굳이 뭐 이거 이 차를 사서 아 중고차 사서 뭐 이렇게 실갱이 하기 싫어.
맞습니다.
그럼 진짜 이거 사시면 돼요.
네.
예, 이거 사시면은 아, 신차 대비 싸게 샀죠.
맞습니다. 응.
옵션도 어느 정도 파퓰러도 들어가 있고 하니까 요 차만한 게 사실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정말 또 이 티볼리의 장점이 컴팩트한 크기와 실용성 있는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내가 이 소형차의 장점도 가져가면서 또 안쪽에 실내 공간도 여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차예요. 그래서 데일리 카로도 쓰시고 뭐 레저용으로도 쓰시고 여러모로 두루두루 활용도가 높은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좀 안쪽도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신차네요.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네요. 반짝반짝 빛이 나요. 네, 우와.
예, 뭐,
내부 컨디션도 신차급이죠.
예, 뭐 깨끗합니다. 예, 뭐 진짜 급이고, 음.
네.
전차주가 요 핸들 이거 봉 달아놨어요. 근데 제가 사실 봉 다는 거 싫어해가지고 뗐는데 요 조금 자국이 있는데 뭐 사실 크게 막 괜히 연연할 정도의 자국은 아니라 보시면 되고, 뭐 요렇게 보셔야지 나오나? 후측방하고 차선 있다 핸들 열선하고 이런 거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메뉴로 제가 설명을 한번.
네. 필요한 옵션도 잘 들어가 있고요. 버튼 상태도 너무 좋고요.
네, 여기 뭐 긴급 제동하고 이런 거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서, 잠깐만요. 바로 꺼져버렸다. 여기 요런 이제 주, 요렇게 이제 주행 보조 기능들이 자꾸 문이 열려가지고 이게 자꾸 뜨는데 주행 보조 기능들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음, 옵션들도 충분히 많습니다. 똑같은 차량이라 해서 이제 다 똑같은 건 아니거든요. 뭐 핸들 열선, 아까 통풍 시트, 음, 열선 시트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시동 안, 꺼, 안 켜서 지금 안 나오는데 예, 기본적으로 작동 다 됩니다.
네.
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 이제 뭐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
네.
아, 죄송한데 오토 에어컨은 아니에요. 어, 예. <laughs> 네.
네, 지금 신차급의 티볼리 보여드리고 있고요. 내부 컨디션도 당연히 너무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좋아요. 예.
요 삼박자 좀 소개해드리면은 화이트 컬러, 인기 컬러입니다. 그리고 신차급의 컨디션이고요. 상위 트림입니다. 요게 만나서 정말 또 편리하게 고급지게 타실 수 있으니까요. 나는 티볼리 관심 있으셨다. 그런데 신차급을 원한다 라고 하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이거든요. 신차 대비 지금 사백만 원 정도 감가가 됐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챙겨가시면은 너무너무 득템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고요. 아래 전화번호로, 지금 방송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음.
어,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상담 주시면 저희가 더 다양한 혜택과 함께 다 챙겨드릴 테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되고요. 상담만 받아보셔도 됩니다. 일단 좋은 차를 사기 위해서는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또는 문자부터 시작되니까요. 우리 고객님 조금이라도 망설여지신다면 상담 한번 가볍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티볼리 차량 한 대 더 준비되어 있거든요. 바로 옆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네.